지금 현 구 등급제에서 일 학기 오백 자, 이 학기 오백 자. 수능에서 그 체제로 진행이 된다는 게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팔 서울대 전형안 자체가 나왔는데 수시 전형을 적극적으로 노릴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공부와 습관을 잡아주는 대치동캐슬입니다. 오늘은요, 교육 격차를 줄여주기 위해 전직 교사님들과 입학사정관들이 함께 모이셨대요. 그래서 팀 유니온이라는 그룹을 만드셨는데요. 합격 생기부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대치동에서 과학탐구를 담당하고 있는 박상현 선생님입니다. 저희 팀 유니온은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학생 탐구 역량을 강화하는 목표로 수업과 기록을 어떻게 담당했던 학교 교사님들과 대학에서 서류를 평가해온 입학사정관들이 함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해서 역량 중심의 교육과 탐구활동 단계별 연계, 확장, 심화가 된다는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결국 이게 약간 출제자가 문제를 만드는 느낌이네요.
완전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네.
이공이팔 대입 개편이 이제 관심을 이루고 있어요.
네네.
어떤 것이 핵심적으로 변화하나요?
이공이팔이 되면서 내신에 지금 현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변했다라는 거.
음. 음.
그게 첫 번째 큰 변화이고, 두 번째는 학년제에서 학기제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바뀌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내신 점수가 더 좋아지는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네.
구 등급제에서 이 등급인 친구들은 상당히 실력이 있는 친구들입니다.
상위 십일 퍼센트니까.
네네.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십 퍼센트까지를 일 등급으로 딱 정하다 보니까 그럼 십일 퍼센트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이 등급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구 등급제하고 비교했을 때 사 등급에 위치하는 거랑 똑같은 결과물이 나와버려요. 입학사정관들이 평가를 할 때 블라인드 처리를 해서 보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 등급인데 이 등급 앞인지 뒤인지 구분이 안 되니까 뒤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다고 들었어요. 예전에 일반고에서는 구 등급이니까 일 등급은 굉장히 그 내신이 좋으니까 평가를 하고, 과고나 혹은 자사고 같은 데들은 내신을 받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이게 오 등급으로 상위 십 퍼센트로 이게 뭉뚱그려 버리니 자사고나 전사고들이 조금 유리한 거 아닌가?
네네네.
아닐 수 있죠.
앞부분에 있는 친구들은 그럴 수도 있는데 전사고라든지 특목고에서도 삼, 이 등급, 삼 등급 쪽으로 들어가 버리면 실제 똑같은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아, 쉽지 않군요.
네네네.
학년제에서 학기제로 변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어머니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생기부를 작성해서 언제 마감을 칩니까?
아, 어, 그쵸.
보통 이제 십이월 말쯤 돼서 마감을 치게 됩니다.
지금 현 일 학년이 들어가 버리면 일 학기 학생부 마감 날짜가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이 학기는 이제 십이월 달이 되겠죠.
네.
뭐 그런 디테일이 좀 달라졌다라는 거.
아, 두 학기 몰아서 한 번에 일 년으로 통으로 계산하던 걸 학기별로 쪼개니까 절차가 많아질 수 있겠네요.
네네네. 네, 많아졌고, 또 하나는 이제 세특이라든지 이런 걸 쓸 때 통합과학을 예를 든다면 보통 이제 오백 자.
네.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일 학기 오백 자, 이 학기 오백 자. 많아지게 되겠죠.
아, 준비할 게 좀 더 많아지네요.
네네네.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수능에서 선택 과목 자체가 폐지됐습니다. 통합형 과목이 이제 그 체제로 진행이 된다는 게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통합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이과 친구들에게 조금 더 유리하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듣자마자 했거든요.
음,
정말 이과랑 문과랑 예전 기준으로 같이 시험을 치면 문과 친구들이 수투를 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과 친구들이 예를 들면 사회과학을 공부하는 게 상대적으로 좀 더 쉽지 않나?
네네. 네네네. 네네네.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대학교에서도 학부가 경영인데 석사를 공대로 가는 학생들보다 학부가 공대인데 석사를 경영 가는 친구들이 많긴 많거든요.
네네네.
어떤가요?
나중에 시험을 치면 통합사회라든지 통합과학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전체 학생들이 다 보지 않습니까?
네. 네.
저희들이 예상하고 있는 건 뭐냐면 가산점 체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네, 판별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변별할 수 있다. 아, 그렇죠. 내신도 있고 뭐 수능 말고 다른 과목들도 있으니까.
네네네. 네, 맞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탐구력이 중요하다를 쓰셨어요.
네네네.
탐구력이 무슨 의미고 이게 왜 중요한가요?
탐구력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음.
사실은 학술적 의미하고 학생부에 들어갔을 때 종합전형에서 탐구력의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네. 음. 네.
첫 번째 학술적 의미는 뭐냐면 자기 주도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탐구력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탐구력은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다양한 교내 활동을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그때 배경 지식을 심화 확장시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네. 네.
학생이 교과 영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학교 선생님들한테 수업을 듣고, 근데 여기서 이게 더 궁금해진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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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뭐지? 라고 했을 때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교내 활동을 통해서 배경 지식을 심화시키는 단계. 네네.
본인이 궁금한 내용을 자기가 연구하고 다 파볼 수 있는 그 기회를 준다는 거죠.
네, 정확하십니다. 네네네.
음, 그게 탐구력이군요. 그러면 생기부에서의 탐구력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음.
대부분은 기존 대입 체제 자체가 숫자로서 그냥 매몰돼 가지고 학생들의 역량을 평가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천이십팔 대입부터는 수시하고 정시하고 모두 내신 성적과 활동을 평가하는 어떻게 대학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팔 서울대 전형안 자체가 나왔는데 다들 잘못하고 계시는 게 서울대에서만 이걸 강조했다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 서울대만 그렇다, 다른 데는 안 그런데 그게 오해라는 거죠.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기존 다섯 개의 대학에서 공동 연구가 지속적으로 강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평가 요소에 대해서 대입 키워드를 좀 보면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첫 번째가 탐구력이라는 키워드도 따로 있습니다.
음. 음. 아, 실제로 그게 전형 안에 탐구력이라는 단어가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어, 가장 또 많이 보이는 게 뭐냐면 지적 호기심, 그리고 문제 해결력, 그리고 지식 확장을 위한 노력을 얼마큼 했느냐, 학문에 대한 열의가 얼마큼 가지고 있느냐, 이것들을 골고루 평가하겠다.
아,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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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기 때문에 입시를 위해서도 탐구력이 필요하다.
학종 부분에서 완벽하게 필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제가 들었을 때는 탐구력은 석사까지는 아니지만 주제를 정해서 그 분야를 파서 뭐 논문을 찾아보고 실험을 하고 미니 연습을 한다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하네요.
네. 아, 완벽한 말씀이십니다.
어, 네, 그렇죠.
진짜 완벽한 표현이십니다.
어, 네.
네네네.
고등학생들은 이런 탐구력을 어떻게 키우나요?
키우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가 뭐냐면 주제 탐구라는 것과 두 번째는 독서가 있습니다.
그쵸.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잠시 후에 얘기할 독서겠지만 좀 생소하다고 얘기하는 게 주제 탐구입니다.
네, 맞아요. 그건 좀 생소하네요.
네네. 학교 수업을 통해서 충실하게 배우지 않습니까?
음.
이걸 갖다가 기반으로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찾아서 활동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활동이요?
어, 수행평가가 옛날엔 단순하게 뭐 이거 해, 어, 그러면 네, 숙제.
네, 맞아요. 숙제죠. 숙제의 다른 말 아니었죠.
이제는 좀 많이 달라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실험을 해보고 정말 느껴봐라. 그런 식으로 바뀌어간다는 거죠.
저는 근데 들으면서 그냥 문득 드는 우려가 학생별로 진짜 주제가 다 다르면 그걸 어떻게 선정하지?
네네네. 네네. 학교에서 주제를 내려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 선택지를 여러 개 주고 그 중에 하나 선택해라.
네네, 하나 선택해라. 음, 그런 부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수행평가뿐만 아니라 창의체험활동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도 지금 엄청 주제탐구가 강화되고 있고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음.
학생 역량을 키우는 데는 사실 최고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점수도 지금 어떻게 되냐면 객관식 부분이라든지 이런 시험이 육십이 있다면 사십이 수행평가 쪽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 이거죠. 들어가긴 하고요.
네네네.
아, 그러면 점수도 들어가는데 학생의 취향을 알 수 있으니까 그게 되게 중요하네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이제 대학들이 회사에서 취업 면접 보는 것처럼 단순히 학점 좋은 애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회사랑 맞나?
네.
얘가 어떤 역량을 갖고 있나? 이런 거를 평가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좀 느껴지네요.
단순한 숫자만 잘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얘가 사회에 나, 나와서 활동할 수 있는 애로 바꿀 수 있느냐. 이제 교육이 이제 시대가 그렇게 변하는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독서 얘기는 어떤 건가요?
네. 보통 독서를 많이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심화 배경이라는 걸 갖다 붙였을 때, 그러면 그걸 갖다가 체크하는 방법은 가장 좋은 게 독서입니다.
또 해야죠. 아, 맞아요. 아, 그렇죠.
최근에 서울대 합격생들을 갖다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뭔데요?
독서를 많이. 각종 창체라든지 세특에 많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은 실질적으로 그만큼 배경지식이 많으니까 대학교에서도 이 친구들이 학업 역량이 충분하다고 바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많이 합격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독서라는 심화 배경 지식을 물어보게 되면 질문이 한계가 없기 때문에
좀 면접을 통해서 이제 많이, 네, 보일 수밖에 없어요.
백 퍼센트 보이겠네요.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책을 실질적으로 안 읽고 또는 선별해서 요약본을 보고 그렇게 했었는데, 실제 면접에서 질문을 하면 다 걸린다는 거예요.
어, 어, 어. 아, 진짜 어렵다.
정말 그 책을 읽었으면 이 눈빛부터 달라지지 않습니까?
음. 네.
정말 대학교에서 이제 단순 숫자만 가지고 애를 뽑았을 때 그 친구가 그만큼 해내지 못하더라.
음.
근데 이 친구가 숫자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정말 할 수 있는 능력치를 보유한 친구라면 어, 우리 대학교에서 뽑아서 이 친구 키워볼게, 이렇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 생기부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지금 시대의 변화와 더불어서 교육과정이 바뀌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옛날 것만 자꾸 생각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충실한 학교 생활과 변화된 입시에 대한 이해가 첫 번째 필요합니다.
음.
그 이해가 바탕으로 수시 전형을 적극적으로 노릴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동아리 활동을 네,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거를 갖다가 또 이쁘게 반영할 수 있어야 되고, 학생회를 활동을 하든 또는 반의 반장 또는 학습부장을 하든 내가 리더십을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정말 적극적으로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 보여야지만 이쁘게 도, 이 생기부가 쓰여진다는 겁니다.
그쵸. 아.
지금 보통 부모님이나 학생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한 걸 이렇게 내세우지를 못하거든요. 주변에서 뭐라고 얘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이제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부끄럽고.
쉽게 말씀드리면 선생님한테 인사를 잘했습니다.
네.
그런 걸 말하지 않고 했지만 생기부를 이렇게 받았을 때 인사 잘한다는 말이 들어가면 참 좋거든요, 사실은.
네. 그쵸.
이럴 때 그냥 가만히 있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적극적으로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저한테 인사 잘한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거 한 줄만 넣어주시면 안 돼요?
네. 적극적으로. <laughs> 어떻게든 받아내.
네네네. 근데 그 친구가 제대로 간다는 겁니다.
사정관 입장에서는 얘는 한 줄 적혀 있는 건 팩트니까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교사가 적어준 거니까.
네네네네.
그렇게.
완전히 많이 변했습니다.
진짜네요.